평택시 항만지원사업소는 지난 14일 오전 중국 산둥성 연태시에 위치한 중심호텔 회의실에서 평택항 LCL 화물 유치 및 이용 증대를 위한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설명회는 평택시 항만지원사업소 변백운 소장을 비롯해 우재경 산업환경국장, 평택시의회 자치행정위원회 오명근 위원장과 산업건설위원회 소속 김재균 위원 등이 자리를 함께했으며, 연태훼리 정송창 총경리를 비롯한 관계자와 연태항을 이용하는 물류업체 대표 등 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지난 7월 1일 새로 개설된 연태항로의 평택항 이용 증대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연태훼리 정송창 총경리는 양국 우호 증진을 위해 큰 공헌을 할 것이라며 앞으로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한다고 말하면서 깊은 관심과 기대를 표현했습니다.
我们建立了中韩海上绿色快捷的通道，我们将为中韩两国人民的友谊做出更大的努力。欢迎各位乘坐斯丹纳女性号去平泽港，谢谢。
이날 설명회를 마친 평택시 의원들은 연태항과 연결된 철도 회리를 둘러봤습니다. 평택시의회 자치행정위원회 오명근 위원장은 평택항이 최고의 항으로 발전될 수 있도록 평택시의회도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연태시와 또 일조, 영성항 5개 항로가 잘 선별이 돼서 평택의 최고의 국제 물류 도시로서 거듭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평택시에서는 앞으로 삼성이나 LG, IT 산업이 발달됐기 때문에 중국에 많은 수출을 해서 우리 평택항이 최고의 항으로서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시민들과 함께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업건설위원회 김재균 위원은 평택항만이 국가사무이지만 평택시와 평택항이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이 커감으로써 평택항이 가장 위치적으로 지금 좋다고 생각하고 또 그만큼의 또 좋은 주변적 환경의 위치도 있습니다. 평택항은 중국과 함께 또 연태, 일조, 광저우 여러 항과 함께 같이 동반 상승할 수 있는 좋은 지금 계기를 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항만지원사업소 변백운 소장은 평택항 화물의 입고로 파생되는 업무가 평택시 고용 창출로 이어지면서 지역경제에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연태시 상무국과 투자유치국 그리고 또 연태 세관에서도조차도 오늘 설명회에 나와서 오늘 설명회를 더 성대하게 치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오늘 설명회를 계기로 더 많은 소상품을 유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창고라든가 또 트러킹이라든가 또 택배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이 동반 발전하게 되는데, 이러한 동반 발전을 통해서 많은 고용 창출이 이루어진다는 것에 특히 유념할 필요가 있고요. 이러한 우리 시에서도 이러한 일자리 창출에 대한 부분을 시의 큰 행정의 목적으로 삼고 있다고 봤을 적에 오늘의 이 설명회는 그러한 부분에서도 아주 관심 있게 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택시는 2009년부터 평택항 컨테이너 화물 유치를 위해 중국 절강성 의호시와 광동성 광주시, 그리고 산동성 위해시 등지에서 평택항 설명회와 간담회를 지속적으로 펼쳐왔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같은 평택시 관계자와 평택시 의원들의 노력에 급성장하고 있는 중국 경제의 흐름을 평택항으로 몰고 와 지역경제 발전과 고용 창출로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연태시 현지에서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